미국 남부 텍사스주에 위치한 샌안토니오는 미국에서 일곱 번째로 인구가 많은 관광 도시입니다. 샌안토니오 강은 총 길이 390km, 강폭은 60m 정도입니다. 샌안토니오의 4개 카운티를 통과해 멕시코만으로 흘러 들어갑니다. 샌안토니오 강 상류에 위치한 샌안토니오시는 강물이 자주 범람해 시민들 피해가 컸습니다. 강물이 도심 구간에서 고리 모양으로 흘러서 구조적으로 홍수 피해가 더 컸습니다. 샌안토니오시는 1929년 홍수로 인한 재해를 극복하고 개발의 경제성도 확보할 수 있는 종합적인 수변 개발 계획을 추진했습니다. 건축가 로버트 허그만의 리버워크 설계에 따라 1937년부터 샌안토니오 강 리버워크 개발 사업이 본격적으로 시작됐습니다. 도심 구간은 운하로 만들고 강 상류에는 수문을 설치해 강의 유량과 수심을 일정하게 조절했습니다. 샌안토니오시는 강 주변을 상업지역으로 바꾸고 5.2km 산책로와 보행자용 다리 20여 개를 만들었습니다. 1998년 샌안토니오 강변개발공사는 샌안토니오 강 개선 프로젝트를 추진합니다. 샌안토니오 강 개선 프로젝트는 도심, 박물관, 이글랜드, 역사보존 4개 구간으로 총연장 21km의 리버워크를 조성한다는 계획입니다. 샌안토니오 강 주변의 자연 생태계를 복원하고 강이 도시 건축물과 문화 공간을 연결하는 허브 역할을 함으로써 지역 주민의 삶의 질을 향상하는 걸 목표로 진행됐습니다. 샌안토니오 강 개선 프로젝트는 2001년부터 2013년까지 3억 8,410만 달러, 한화 4,200억 원의 사업비를 투입했습니다. 오리지널 리버워크에 포함된 도심 구간은 2001년 공사를 시작해 2011년에 마무리됐습니다. 리버워크 가장자리를 따라 조성된 아름다운 조경을 비롯해 기존보다 자연 친화적이면서 현대적인 문화상업 공간으로 조성했습니다. 박물관 구간은 샌안토니오 시내로부터 북쪽으로 이어진 약 6.5km 구역으로 2007년부터 2009년까지 공사를 진행했습니다. 박물관 구간에는 샌안토니오 미술관, 토빈센터 등 유명 미술관과 공연장, 박물관 등이 있으며 공공예술작품을 관람할 수 있습니다. 샌안토니오 시내 남쪽으로 1.6km 이어진 이글랜드 구역은 2006년부터 토종풀과 야생화, 관목을 심기 시작해 강 주변의 생태 기능을 복원하고 산책로를 조성해 2011년 완공했습니다. 이글랜드는 역사 보존 구간과 바로 연결된 짧은 구간으로 조용히 산책하기에 좋습니다. 13km에 달하는 역사 보존 구간은 도심 구간 및 박물관 구간과 다르게 야생 환경이 고스란히 보존된 구역입니다. 2008년 공사를 시작해 2013년에 완공했는데요. 카누와 카약을 타고 강을 따라 내려가면서 복원한 강변 생태계를 관찰할 수 있습니다. 또한 리버워크를 연결하는 24km 이상 하이킹 자전거 도로를 만들어 시민들에게 여가문화 공간을 제공합니다.
특히 역사보존 구간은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으로 지정된 18세기 스페인 식민지 시절 선교 유적지 샌안토니오 미션 국립역사공원과 연결돼 있습니다. 샌안토니오 강 개선 프로젝트를 통해 강과 도시 중심부를 연결하는 800만 제곱미터 규모의 시민을 위한 복합문화 여가 공간이 조성됐는데요. 샌안토니오 리버워크에서 도보로 10여 분 거리에는 알라모 유적지가 있습니다. 알라모는 텍사스 독립을 위한 투쟁의 상징으로 2015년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으로 지정되었습니다. 40분 정도 소요되는 보트 투어에서 리버워크를 따라 무성하게 자란 열대 식물과 토종꽃들을 관람할 수 있습니다. 샌안토니오 리버워크는 연간 1,100만 명이 방문하는 세계적인 관광 명소가 되었습니다. 이를 통해 약 31억 달러, 한화 2조 6천억 원의 관광 수입을 벌어들였으며 약 3만 1,000개의 일자리가 생겼습니다. 샌안토니오 리버워크는 강 주변 생태계를 복원하고 산책로, 공원 등 수변 여가 문화 공간을 조성해 지역 주민들의 삶의 질을 높이고 세계적인 수변 관광 도시로 자리매김하였습니다.